음.
동영상이다.
동영상이야?
응, 맞나?
어.
음, 자연스럽게 어?
응,
그러면서 다큐멘터리 지금 찍고 있다.
이런 거는 안다가 밀린다.
응, 응,
어, 이제 형식적으로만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응, 응,
근데 옛날에는 그래가지고 옛날에 뭐 누가 오면은 요거 문 딱 열고 누구세요?
응.
이러고 어, <laughs> 계세요?
계세요? 이러면서.
하면 요거 딱 열어보고 그렇게 하고 그랬어.
응, 응,
여기 경지고 요것도 딱 해놔.
응, 응,
또 요거 이제 요런 거는 이제 뒤지 뒤지 나무 쟁여놓은 거 요런 것이고.
응. 응. 근데 옛날에 지붕이 이렇게 낮았을까?
옛날에 사람들이 작았잖아.
아, 맞나?
옛날 사람들이 작았다. 지금이야 크지. 옛날엔 작았다.
음,
이 정도 집이면 큰 집이다. 옛날에 어렸을 때 우리가 보면 이런 집은 막 대궐이다. 대궐.
그렇겠지.
음.
응. 야, 저기는, 저, 저기는 저 뭐지? 저 사또 사는 데가.
글쎄, 나도 잘 모르겠어. 저는 좀 저기 한 집 아닌가 싶기도 하고.
응, 응. 저기 부잣집인가 보다.
음, 그래.
생사 여탈권을 가지고 있는 대감집.
그렇지. 근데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이제 뭐, 지붕을 올리면 이제 샌다, 지붕.
응,
너무너무 햇빛이 비어가지고.
응.